여보, 성남에서 언제 못 가?
뭐가?
성남.
안 나오는데?
지금 되고 있어요.
내 건 안 돼.
음.
라이브 지금 들어가고 있어?
네, 지금 떴어요.
라이브 지금 들어가고 있어?
네, 지금 떴어요.
왜 나는 안 돼?
응? 그래. 나갔다가 다시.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날씨가 덥기도 하고 너무너무 찌는 듯한 날씨가 덥기도 하고 너무너무 찌는 듯한, 그래도 먼저 달같이 이렇게 뜨겁지는 않았어요.
소리 좀.
그래도 시원한 바람도 불어주고, 우리 은성님 또 찾아오셨고요. 또기님도 오셨고요. 잠만보님도 안녕하세요. 이렇게 나나님도 들어오셨고, 소피사랑님도 들어오셨고요. 마카롱님도 들어왔어요. 자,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요즘 무당들이 좀 사건이 좀 있어서 여러분들을 못 찾아뵙고 일월성신 개인 유튜브로 여러분들한테 지금 찾아뵙고 있습니다. 자, 한 주 동안 풍실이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올려주셨고요. 마카롱님, 소피사랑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올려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이제 무당대 25년차 접어들면서 살아온 세월을 이렇게 뒤안길에서 쳐다보고 있으면 정말 무당도 힘겨운 그런 시절이 많구나 하는 그런 뒤안길에서 좀 많은 걸 생각하는 시점이 되더라고요. 또 나이도 이제 환갑이라는 나이가 이제 찾아와서 이렇게 25년 동안 달려온 길, 참 그 세월을 어떻게 다시 되돌려 본다면 아마 제가 공부를 했으면 아마 하버드 대학도 그렇게 공부를 열심히, 기도하듯이 공부를 열심히 했으면 하버드 대학도 아마 갔을 겁니다. 자, 그렇지만 후회 없는 삶을 살았기 때문에 저는 제자로서 정말로 열심히 살았고 또 열심히 노력하고 모든 분들한테 무엇라도 한 가지 더 가르쳐드리고 생활의 보탬이 되려고 많은 노력을 했는데 이렇게 가끔가다 이렇게 문자를 받고 보면 제 마음이 좀 아플 때가 많아요. 사실 그대로 직설적으로 말씀을 드렸더니 그런 부분들도 속상하시다는 분들도 있으시고 몇몇 분들이 뭐 그렇다고는 하지만은 뭐 다 그런 건 아닙니다. 근데 제가 이제 기도를 하고 모든 부분들을 다 만들어서 가면서 이렇게 세상을 넓게 살아오긴 했다지만은, 마카롱이 조금 이따 말씀드릴게요. 살아온 길도 있다지만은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후회 없는 삶은 정말로 진정한 삶이다. 그리고 가르침이 있는 신령님께서 가르쳐준 대로만 간다면 정말로 손가락질 받지 않는 무당. 근데 제가 산의 기도를 한 10년 전에 산의 기도를 올라갔는데, 올라갈 때는 어디냐면은 화양계곡에서 올라가는 도명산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능운대죠. 거기를 이제 밤에 4박 5일 밑에서 자고 위에서 이제 밤새워서 기도하려고 올라갔는데, 올라갈 때는 너무 즐겁게 올라갔어요. 힘이 들었지만 신령님하고 또 면대를 하고 신령님하고 대화를 한다는 그 생각을 갖고 올라가서 어떤 보살님하고 같이 갔는데, 뭐 눈앞벌 되시는 보살님이신데 정말로 나는 세상에서 그렇게 무서우면 못 살 것 같아요. 처음에 올라가서 인사를 올리고 산왕대신을 닦고 기도를 하는데요. 뭔가 모르게 머리를 누가 이렇게 땅에다 눌러서 머리를 못 들게 할 정도의 압력이 저한테 주어지더라고요. 그것을 이제 그 머리가 들어질 때까지 이제 인사를 하고 업장소멸해달라, 잘못했습니다 라고 했더니 어느 순간에 그 압력이 없어지면서 몸이 자동으로 일어나지더라고요. 그리고 또 절을 했어요. 그런데 또 절을 하는 순간에 앞전에 있었던 압력보다 더 센 압력이 또 나를 또 누르는 거예요. 그래서 또 잘못했다고 빌고 무엇이 잘못됐는지 인간은 모르니 가르쳐달라라고 이렇게 인사를 올리고 또 했더니 살짝 또 비켜주시더라고요. 그러더니 또 이제 또 절을 했어요. 그랬더니 이거는 이제 제가 감당할 수 없는 어떠한 그 무중 압력이라는 그 자체를 저를 갖다 지배를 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머리를 그렇게 숙이고 제가 한 40분을 잘못했습니다를 외쳤습니다. 사실 뭐 인간이 살면서 죄를 안 짓고 사는 사람들은 없거든요. 근데 40분을 했더니 됐느니라 이제 그러시더라고요. 그러고 앉아서 이제 저희들이 주문을 외우고 기도를 하는데요. 그 바위가 그 도명산 능운대라는 곳을 올라가면 저희 4층짜리 건물만한 바위가 세 분이 계셔요. 거기에 미륵불들이 두 분이 새겨져 있고 가운데 두 반대는 용궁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정말로 눈길을 돌릴 수 없을 만큼의 그 두려움과 무서움을 주시더라고요. 옆에 있는 보살님을 제가 자꾸 손을 놓지를 못했어요. 그랬더니 그 보살님이 선생님 왜 그러시느냐고. 세상에 나 이렇게 무서우면 못 살겠다고. 이런 경험도 있었다는 거. 정말 이 기운이라는 자체와 신의 세계는 그 누구도 범접할 수 없는 세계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오늘 더운 시간에도 저를 찾아와 주시고 많은 분들께서 저를 찾아주셨으니 또한 감사의 마음으로 스트리밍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중복해서 올려주지 마시고요.
끝까지
한 가지만 딱딱 물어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다 봐드릴 수는 없죠. 자, 선택된 사람들 그냥 지나가는 대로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름다운 젊은 중년 이렇게 올려주셨는데 무엇을 봐달라고 했는데 인사했습니다. 이렇게 하고 대박님 안녕하세요. 별사탕님 일월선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올려주셨고요. 레모나님도 안녕하세요. 이지은 에세이 안녕하세요. 고로바초프님 이렇게 올려주시면 제가 다 보여드릴 수는 없어요. 자, 궁금한 거 있으시면 한 가지씩 질문해 주시면 감사하고 고맙겠습니다. 찹쌀쿠키님 안녕하세요. 마카롱님, 선생님 궁금한 게 있는데 집에서 쓰지 않는 화분이나 쌀항아리를 버리는 데 따로 있나요? 어떤 날로 버려야 되느냐? 정이나 이런 것을 지키고 버리고 싶다면 음력 조그만 글씨에 9일하고 10일날 버리시면 무해무탈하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원서님 반가워요. 좋아요 꼭 해주세요. 좋아요만 하시지 말고요. 구독도 꾹 눌러주세요. 먼저 번에 했는데 하나도 안 움직여 주셨단 말이에요. 이진에스님 2000년 4월 8일 하반기 시작군요 있는데 2000년이면 경진생 용띠시고 4월생이시고 8월생이세요. 자, 본인의 성격을 조금만 누그러뜨리고 상대편을 이해하는 마음을 갖고 배려하시면 살아가기가 무척 편하실 것 같고요. 4월 초파일날 음력으로 태어나셨다면 많은 공을 들이시고 재성님전, 불사님전 공을 많이 들이고 살아가시면 무단한 무해무탈한 삶을 사실 수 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반기 운세는 나쁘지 않습니다. 찹쌀 마카롱님, 고로바초프님, 올 하반기는 어떤가요? 76년 7월 8일 진시생입니다. 이렇게 했는데 76년생이시면은 병진생 용띠 올해 시운에 운이 들어오는 형국이고요. 동서사방 문이 열리라는 운세인데 7월달이 넘어서고 8월달이 가셔야만이 운이 풀릴 걸로 보입니다. 원 선생님께서는 개인적으로 하시니 너무 좋아요 이렇게 올려주셨어요. 돌타님, 선생님 실내를 즐겨보게 됩니다. 실내를 감사합니다. 별사탕님, 흐흐흐, 선생님 몽길기도 신령님이 가라고 꿈에 알려주셔서 가셨나요? 네. 그래서 다녀왔습니다. 소니님, 아시아의 역사다. 구명 아웃 안녕하세요. 명구 아웃 안녕하세요. 멍구 아웃?
네.
뭔 얘기예요?
뭐 그냥 이름을 그렇게 지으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욕만 아니시면 돼요.
네.
<laughs> 욕하셔도 돼요. 저라고 욕 안 먹고 살 수는 없으니까요. 우리 대박님, 70년 11월 16일 여자, 지금 운영하고 있는 사업장이 힘든데 버텨도 될지 아니면 정리해야 할지 여쭤보. 5월, 6월달, 지금 6월 지났고요. 7월, 8월, 9월달까지 해보시고 안 되시면 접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은성님, 정사생 77년 12월 20일 남편 3개월째 쉬고 있는데 몇 월달쯤 취직할까요? 부탁드립니다 했는데 우리 은성님 같은 경우는 정사생의 12월이다. 정사생의 12월이다. 21일이다. 13, 14, 15, 16, 18, 19, 20, 21. 7월달에 가능할 걸로 보이고요. 빠르면 이번 윤달에 가능하실 걸로 보여집니다. 우리 네모나님, 81년 8월 20일 김해김씨 여자 음악예술 쪽 다음 달에 작사가 시험 보는데 언제쯤 작사가로 밥을 먹고 있어요. 신유생의 8월생이시면 열심히 노력하셔야 되는 건 맞지만은 신유의 8월이다 굴곡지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앞으로 4년 후부터 본인의 명성과 이름이 날릴 수 있는 그런 해운년이 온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해피초크님 안녕하세요. 서화주님, 선생님 저는 대구에 살아요. 이름은 서화주고 69세예요. 10월 8일 음력 금전을 빚 갚을 수 있는지 답답해요. 건강도 봐주시고요. 69세시면은 연세 많으신데 정유생 닭띠에 대해 올해 건강 챙기시고요. 올해 사고수 손재수 생기셔야 돼요. 그리고 올 지나고 내년 서버터는 그래도 괜찮으시고요. 73살에서 5살까지는 돈을 벌으셔서 갚으셔야 될 걸로 보여집니다. 건강은 올해 조금 아까 말씀드렸던 것만 조심하시면 되는 것 같습니다. 돌탑님, 모든 게 그냥 되는 게 아니군요. 자, 무당들은 열심히 노력하지 않으면 사람이 오고 사람이 방문하면 어떠한 일도 볼 수가 없습니다. 요즘에는 제가 좀 아쉬운 부분들이 많아요.
저는 우리 옛날 구대인 선생님들이 참으로 존경스러워요. 고춧가루 빠오다 말문 터져서 무당되시고, 국밥 팔다가 말문 터져서 무당되시고, 정말로 야채 팔다 무당돼서 야채 무당 야채 보살이라고 하시고, 이런 닉네임을 갖고 이렇게 살아오신 그 선생님들은 정말로 진솔한 무당이셨거든요. 근데 요즘에 신빙 가라 우리 MZ세대 무당님들은 이 어려운 게 신의 길이라는 걸 모르고 덤비시는 분들도 무척 많습니다. 노력하지 않는 자는 절대로 성공할 수 없다. 아무리 SNS가 발달이 되고 대중매체가 발달이 됐다 하더라도 한계는 누구한테 찾아온다. 그 한계는 왔을 때 벗어나지 못하면 영원한 그냥 잠수 속에 갇히고 암흑의 세계에 갇힌다는 걸 아시고 넘어가셔야 되는 겁니다. 무당은 얼굴도 아니요, 말빨도 아니요, 눈빛도 아닙니다. 정말로 신령님이 전해주시는 말씀과 신령님의 영을 키우는 노력을 해서 제갓집을 밝혀주고 한 많은 영혼들을 극락 시왕문 열어서 왕생극락시키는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자만 능력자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아까 여기 누가 이렇게 말씀을 올려주셔서 그렇게 내가 말씀을 드렸어요. 돌탑님께서 나나나님 <clears throat> 80년 8월 20일 직원을 못 구해서 쉬고 있는데 이전에 하던 미용실을 다시 해야 할까요? 80년생이시면은 우리 이제 이분 같은 경우에는 경신생 원숭이띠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이거든요. 저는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남의 집에 선생님으로 다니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능력도 있으시고 야무지신데 구태여 왜 인간과 부딪히셔서 외롭고 힘든 길을 가시려고 하는지요. 13, 14, 15, 16, 17, 19, 20, 20 아닙니다. 올 내년, 내후년 4년 후에 다시 개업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이은하 씨께서 더운 날씨에 감사드려요. 안심이 만신, 아, 크크크 이야기가 저는 아는 이야기입니다. 크크크. <laughs> 당연히 제자하고 신딸이니까 알 수 있죠. 우리 좋은 생각님, 음력 8월 15일 나이는 55세 돼지띠 이혼을 생각하고 있는데 이혼이 옳은가요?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한 번에 맺어진 인연은 정말로 나쁘든 좋든 끝까지 가봐야 되는 거고요.
내 사주팔자가 좋다면 이런 남편을 만나고 이런 여자를 만났느냐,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서로 이해하고 양보하고 서로 사랑하고 안아주면 미운 것도 사랑으로 변하는 겁니다. 자, 님이라는 글자에 점 하나 찍으면 남이 되는 겁니다. 남이라는 글자에 점 하나 찍으면 누가 되죠? 님이 되는 겁니다. 그 점 하나를 지우지 못하고 인고의 세월을 못 버틴다면 세상에 어떤 것도 할 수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좋은 생각님, 이 말씀이 본인한테 드리는 말씀이 아니라 모든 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거니까 점 하나만 지우시고 남이 님이 됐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풍실이님, 저희 아빠가 1947년 8월 18일인데 평생 농사 지낸 땅은 부동산에 내놨는데 언제쯤 좋은 가격에 팔릴까요? 아유, 뭐가 그렇게 또 급하셔서 또 이렇게 정유생 다 끼시고요. 그 다음에 8월생이시면 8월이 넘어서고 9월달이 되시면 매매의 운세가 좀 되실 걸로 보여집니다. 해피초코님, 10월 1일 70년 정사 건강이요. 정사생이면 올해 돼지띠하고 상충이고요. 그런데 해피초코님 상문도 들었고 산탈도 들어있어요. 그래서 몸이 많이 아프실 걸로 보여집니다. 이런 것은 개인 면담 신청하셔서 빨리 풀고 가셨어야 될 걸로 보여집니다. 우리 탱자님, 1968년 9월 10일 전주시 여자 영업하고 있는데 금전운이 부탁합니다. 68년생이시면은 우리 무신생 원숭이 띠고요. 올해는 평년의 운이는데 9월이란 말이에요. 5월달부터 조금 좋아지지 않으셨는지요? 좋아지지 않으셨다면 8월이 넘었으셔야만이 좋아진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은하씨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올려주시면 제가 말씀 못 드리겠습니다. 아름다운 젊은 중년 이사 이동훈 좀 봐주세요. 뭘 올려놓고?
아까 올려주신 것 같은데 없어졌네. 아까 네,
없어요?
따로따로 올리셨어요.
네, 따로 올리셔가지고 다시
같이
아름다운 중년이죠?
올려. 네.
여기 있다. 아니야, 여기도 없어.
아, 여기 있으시네.
생년월일 몇 월 며칠이에요?
음력 81년 12월 28일 새벽 11시 12시 사이 태생입니다. 이사 이동훈.
81년이요?
네, 81년 12월 28일.
12월 18일, 7월 8월 9월, 7월 8월 달에 들어있고요. 동지수 달에 들어있습니다. 이동훈도 그때 들어있습니다.
통실이님 했고, 해피초코님 10월 1일 배 건강 받고, 탱자님도 받고, 은하씨도 받고, 대박이님도 받고, 아름다운 중년 받고요. 고르바초프도 받고요. 여인이님 인사. 여인이님 안녕하세요. 요무에서도 들어오셨던 분이시고요. 마카롱님도 안녕하세요. 돌타님 받고, 연꽃님도 안녕하세요. 93년 4월 20일 닭띠 김씨 여자입니다. 언제쯤 취업 가능할까요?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했는데 올해 닭띠들이 계유생 닭띠는 나쁘지 않은데 하나 둘 셋 윤 6월에 가능하실 걸로 보이고 7월달 8월달 가능하실 걸 보이고요. 7, 8, 9 다 들어있습니다. 아시겠죠? 우리 러브님 안녕하세요. 윤선미님 더위에 조심하세요. 윤선미 씨도 더위에 조심하십시오. 소니 아시아의 역사. 우와, 젊은 중년 했고요. 윤선미 씨, 82년 임술생 개띠 3월 생일이시다. 작년에는 안 되셨을 것 같고요. 올해는 되실 걸로 보이는데요. 위에 계신 분한테 좀 청탁과 인사를 좀 조금만 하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돈이 필요 없고요. 밥이라도 한 잔 사고 커피라도 한 잔 올리면서 부탁드립니다 라고 인사 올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러브님 86년 병인생 11월 낮 12시 30분 결혼할 수 있을까요? 올해 안 하시면 3년 후에 결혼하실 수 있습니다. 올 내년 계속 쭉 들어있어요. 혹시 꿈의 봐주시나요? 네, 봐드릴 테니까요. 여인이님 87년 정미생 토끼띠 8월 16일 풍천임씨 여자 회사 다음 달까지 다지고 육아휴직 퇴사하는데 앞으로 직장운이 궁금합니다. 나쁘지 않아요. 39살이고 40살부터 대개 운이 들어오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유튜브
네.
병술생 개띠 4월 13일 돈이 언제 보일까요? 하나 둘 셋 넷 열세. 여기란 말이야? 여기고 여기고. 3년 후부터 버는 돈, 많게는 5년 후부터 버는 돈이 내 돈이 되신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인이님 좋아요만 눌러주시 말고요. 구독도 꽉 눌러주세요. 우리 별사탕님은 89년 5월 17일 음력 여자 전씨. 어제부터 동네 과일가에 취직했어요. 잘은 못하지만 장사를 배운다고 생각이 들어서 일하고 있는데 잘 맞을까요? 89년 기사생의 5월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손님하고 싸우지 마. 그러면 돼요. 감정의 기복 잘 조절하시고요.
하늘하느님 안녕하세요. 우리 대방님 또 올렸네. 경술생 개띠 11년 선생님 제가 그럼 자격증 취득하려고 하는데 그런데 잘 될까요? 경술개띠의 동지달이다. 나쁘지 않아요. 열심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루비 루비 루. 김은행 토끼띠 10월 9일 여자 정씨. 남자친구와 결혼할 수 있는지 궁금해요. 남자친구는 98년 4월 17일. 못합니다. 싸우지 마. 그리고 이해하고 서로 양보하고 그러면 하실 수 있는데 안 돼요. 둘이가 너무 잘났어. 아시겠어요? 연꽃님 선생님 영감하신 선생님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조의진 씨께서 로또번호 알려주시나요? 제가 로또번호 알면 알려드릴 수 있으면 저는 이 시간에 여기서 라이브 안 합니다. 할아버지한테 로또번호 알려달라고 그러자. 리리 SS님, 김효생 토끼띠 1월 20일 여성입니다. 하반기 운세 궁금하다. 어떤 무속인이 선생님 삼재풀이 하면 헐헐 날 수 있다 하시는데 무속인에도 잘 모르기도 하고 그럴 돈이 없어서 안 풀리면 안 좋아지는 건 아니겠죠. 무더운 여름에 더운 수죠. 김효생 토끼띠 1월 21일이면은 하나에 하나에다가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자, 의윤 6월 지나시고 7월, 8월 넘으시고요. 9월 달부터 풀릴 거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삼재풀이 한다고 잘 되는 건 없어요. 건강만 챙기시고 교통사고만 조심하십시오. 루비루비님, 69년 기유생 닭띠 5월 16일 50살 닭띠 제주고시 올해 건강운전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하나, 둘, 셋, 넷, 다섯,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신축. 작년에 누가 돌아가셨어요? 루비루비님? 아니, 루비루비님? 작년에 누가 돌아가셨어요? 루비루비님?
아닌가. 저 돌아가신 분은 없어요. 라고.
상가집 다녀오신대, 두 간데. 올해 상가집 다녀오신대.
지워봐도 사랑인 걸.
됐지? 나가.
나왔어, 나왔어. 자, 안 나왔어, 안 나왔어. 끊겼어.
답장 이따 해야지.
안녕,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끊겼습니다. 안 됩니다. 나갔다 들어와야 되네, 또. 안녕하세요.
여기서도 멈췄는데 뭘 한 거야? 아니, 뭐 돌발행동을 하지? 나 진짜 미치겠네.
안녕하세요. 안 됩니다. 창문 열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그것 때문이 아니라 엄마가 이 화면을 아예 나가버려가지고.
다시 해야지.
목소리는 잘 들리신다는데.
목소리만 잘 들리면 <laughs> 어떡해.
그러니까, 아유,
자, 루비리님 제주 고시고자 제대로 알고 싶어요. 건강은요. 상가집 다녀오신 데 없다니까. 조선, 어떻든 루비루비님, 69년 5월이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디에 심장이 아프세요? 마음이 아프세요? 머리가 아프세요? 됐어.
됐어요?
안 됐어, 안 됐어. 여보세요? 우리 루비루님은 심장이 아프세요? 머리가 아프세요? 37명으로 싹 줄어버렸어.
아니, 왜
나 도망, 안 돼, 안 돼.
나갔다 다시 해야 될 것 같아.
괜찮아요, 올리브님. 조금 기다리세요.
끊고 다시 시작해야 될 것 같아.